이번에는 뭐 사 번 달러. <laughs> 미치겠다. 그냥 하세요. 늦게 왔으니까. 네. 또 토구. 뭐 갤러그도 아니고. 와, 뭐야. 너스 토구. 아, 야, 최강조합인데? 바지 러시, 바지 러시. 잠깐만, 구출하러 가기 힘든가? 의무가 뭐해? 아, 한 명 잡혔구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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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의무감 믿고 그냥 발전기 러시 하겠습니다. 그게 맞아요. 대체 번역기를 어떻게 돌렸으면 엘크 인간이 엘크 물이요? 어, 생각해보니까 엘크 물이 뭐예요? 아, 원래 엘크 물이 아니었어요? 엘크 인간이에요? 몬. 가라, 몬스터, 모네울. 너스를 싣고. 제발. 아, 노토는 에반데, 노토는 에반데. 아우, 예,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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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줘, 량이야. 보여주란 말이야. 보여주란 말이야. 보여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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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버텨! 보여줘! 아! 됐어, 됐어, 됐어. 잘했어. 아, 몇 발 남았어. 몇 발. 러시, 러시, 러시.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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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탄생, 탄생, 탄생. Nice, nice.
아. 캐리 캐리. 아, 야, 나이스. 아, 야. 넘고. 질러! 탄생은 질러. 넘어. 보이나요? 보이나? 보이고 있는가? 엘크부리. 그것은 잔상이다. 넘고. 아, 네, 잔상! 아! 오, 잘했어. 오, 오, 잘했어. 어. 아, 좀만 더 버텼다면. 어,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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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와. 아, 그래도 나름 캐리했는데 너스 당해내기가 좀 힘들었나 보네. 지라고 천천히. 발전이 돌아가거든요. 풀치료. 그래도 나름 캐리인데. 이게 기회주의자를 좀 많이 안 하기는 하는데 어그로면에서 진짜 일 티어입니다. 일 티어. 모든, 모든 클래스 중에서는 제일 사기라고 생각을 하기는 해. 뭐 아마 너프가 좀 들어와야 되지 않을까 싶긴 해. 일단은, 일단은 그 탈진쿨도 이십 초고, 탈진쿨 이십 초에다가 지금 탄생관도 지금 그, 그 중복 적용이 된다는 거 자체에서 좀 말이 안 돼. 오케이. 좋아요. 그러면 여기 있는 인원도 구출해주고 쭉 빠지고.
저기 살려 살려. 반드시 살린다. 반드시 살린다. 그냥 나가면 될 것 같은데? 끝났나요? 잘했어. Good carry. 와.